안녕하세요, 선생님. 아, 아유, 너무 이렇게 건강하고 행복해 보이신데 연세가 70 되셨어요?
75세.
아, 75세시면 63세하고 49세니까 잔나비 딱, 예.
나요? 나, 이제, 말띠지, 이모세.
아, 이모생이시구나. 야, 근데 이 제품이 뭐 이렇게 사업을 하시거나 공직에 계셨을 것 같고, 이 농사는 안 지으셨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, 난 한우 목장을 했어요.
아, 어디 횡성 아니고요.
나 옛날에 횡성 살다가 횡성 댐 막는 데서 보상받아가지고 함양 가서 거기 가서 이제 그 한우 목장 하나 사가지고 이제 소 키우다가 거기서 또 이제 보상을 받아가지고 나는 오고 아들은 아직 그 소가 너무 많아가지고 옮기질 못하고 있어.
예. 아, 예. 아, 예. 어. 야, 요즘 젊은 애들이 소 키우는 일을 좀 배우면 어떨까요?
아니 지금은 소값이 좋아 좋은데 아 그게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래.
예. 아.
그것도 못 벌어.
그 우리 선생님 인생을 사시면서 아들들이나 이 조카뻘들에게 꼭 이렇게 이거는 너희들이 꼭 하고 살아라 이런 말씀, 좌우명이라든가 이렇게 그거 하나.
예. 아니 뭐 사람이 평생 가는데 거짓말 하지 말고 실수 안 하고 살면 그게 고마운 거지.
예. 아, 거짓말 하지 말고 실수하지 말고.
예.
제가 아는 사람이 거짓말은 안 하는데 실수는 조금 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 실수를 그 조심을 해야죠.
말이 많으니까 한두 마디 실수하더라고요. 아, 그러시구나.
예.
어떤 실수를 조심해야 될까요? 남자가 절대 해서는 안 될 실수.
뭐 술 먹고 실수를 안 해야지 일단.
술 먹고 어떤 추태를 부리거나 그런 건.
예. 아, 그런 걸 안 해야 돼.
아. 그래도 여자 관계도 조심해야죠.
아, 그럼 다 실수하면 안 되지.
아, 남자는 이 세 가지 끝을 조심하라 그러던데.
아,
여기.
뭐 서로 조심하고 사는 건 뭐 실수도 할 수 있지만 참는 거, 인.
아, 또 서로 참아주고.
예, 예.
아, 그 우리 사모님하고 맨날 몇 년을 두셨는지.
몇 년을 살았느냐고요?
맨날 몇 년. 저는 아들 하나 뒀어요.
나는 이제 삼남 일녀요.
아, 그러시구나. 우리 자랑스러운 아들, 딸들이 참 자랑스러우시죠?
예, 예.
예, 그 아들, 딸을 위해서 아버지께서 신라의 달밤이라는 노래를 앞에 멋있게 잘하실 것 같은데.
아, 길러 너무 잘 나올게 잊어먹었어.
<laughs> 아, 그럼 아까 나그네 설움 어떨까요?
아, 뭐, 이제 정해야지. 뭐야, 번지 없는 좋아.
아, 번졌는 좋아. 예, 그러면 자, 우리 함양에서 한우를 멋지게 구하셔서 인생을 멋있게 성공하시고 자식들 자랑스럽고 또 사모님하고 저렇게 또 원주에 아주 좋은 아파트, 아름다운 아파트에서 사시는 우리 함양 사장님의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. 셋!
문패도 번지수도
배도 번질 수도 없는 주막에
주막에 뭐 또 이거 먹었네.
아, 할 수 없어. 나그네 설움이 최고예요. 나그네 설움.
오늘
오늘 또 시작. 오늘 또 걷는다마는 정처 인생길 지나온 자국마다
자국마다 눈물 고였네.
성창가
성창가 고동소리 옛님이 그리워도 나그네 일길이 한이 없어라.
어우, <laughs> 아니, 근데 옛날 분들은 이런 한이 많고 슬픈 노래를 불렀는데 요즘에 좋잖아요.
아니, 잘 안 해, 못해.
이 조용필 씨나 아니면은 이 밝은 노래 기억나는 거 없으세요? 신나는 노래.
신나는 노래.
예, 신나는 노래.
그 저 뭐 내가 신곡을.